받았습니다. 자, 들어 올립니다.
판. 자, 발 걸고 막고 있는데요. 자, 들려하고 막고 있어요.
자, 빗장거리로 잘 방어하고 있는 박수환.
그렇죠.
아, 빨리 처리를 해야 될 텐데요, 강태수 선수. 자, 빗장거리 그대로.
자, 빨리 처리하기 전에 빗장거리로 끝냅니다.
접근 자세보다 들고 있을 때 어깨를 낮추기가 쉽거든요. 여기에서 어깨를 낮추면서 빗장거리 그대로 들어가죠.
야. 네.
인데요.
예. 다시 두 번째 판 밀어서 동점.
자, 이번엔 빠르게 들어서 밀어치기. 동시에 빠른 승부를 봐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밑으로 파고드는 박수환의 어깨가 계속해서 강태수의 가슴을 압박을 하거든요.
자, 세 번째 판도 박수환이 경고를 먼저 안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른다리를 뺐다가 동시에 들어가면 시작이 되거든요. 자, 들어 올려서 밀어치기, 박수환 잡채기.
자, 갑니다. 다시 걸고 밀어서 박수환.
쉽지 않은 부분인데, 자, 지금도 시작 신호의 반응이 상당히 빨랐어요, 강태수
각 팀의 2번 소장급 경기로 이어갑니다.
예.
선수.
박현성, 최지호 선수.
야, 요.
아, 네, 여기서 박수환 선수가 들배지기를 시도했는데
80kg 소장급은 1학년생
네.
회전해야 할 허리를 강태수 선수가 꽉 움켜쥐고 아주 제압을
박현성 선수와 3학년생 최지호 선수의
야, 이제.
잘했어요. 날카롭게 들어올 수 있어요.
자, 볼까요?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그대로 성공합니다.
이번에는 들어봅니다. 들어서 자, 버텨보지만 넘어뜨립니다. 엉자가 승부를 먼저 보면 되니까.
네. 그렇죠. 자, 지금 이제 정면으로 이렇게 들었는데 이런 기술은 덧걸이라든지 안다리 기술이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뭐 다행히 강태수 선수가 최지호 선수가 가져갔어요.
자, 그런 느낌으로. 야, 약간 박현성은 살짝 당황한 느낌.
네.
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들어보는데요.
자, 이번에 들어 올려서요.
자, 맞붙다 봅니다. 맞붙다 봅니다.
자, 다시 한번 들배지기 성공합니다.
야, 들배지기 이어서 홍서빠 최지호.
각 팀의 3번 청장급으로 이어갑니다.
자, 강태수와 최지호 모두 지금 자,
이영수, 강준수 선수가
네.
승리를 거뒀습니다. 1, 2번 선수들이 승률이 또 좋네요, 오늘은.
올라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흐름을 이용수 선수가 좀 끊어줘야 하는 입장인데요.
자, 밭다리 기술 그대로 성공합니다.
자, 밭다리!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들려고 하는 상대를
두 번째 판.
그렇죠.
맞받아치기 아주 중요한 주심.
네. 주심의 시작 신호에 반응을 해야 됩니다.
네, 두 번째 판은요.
자, 시작됐고요. 밀어치기.
야, 밀어서 이용수!
이어서 용장급의 두 선수입니다.
자, 지금도 들려다가 중심이 강준수가 뒤쪽으로 치우치니까 슬쩍 밀어서 넘기죠.
최희건, 김재현 선수 올라갑니다.
자, 첫 판, 첫 판 들어보고 막아보고 다시 막아보고 들고 버티고 있습니다.
자, 밀어치기 들었어요. 자, 최희건 호미걸이 들어왔고요.
최희건이 버티고 있어요.
빠졌고요.
자, 다시 걸고 여기서 쓰러집니다.
자, 들배지기 성공합니다.
홍서빠.
있어요.
김재현 선수 두 번째 판
자, 지금도
자, 들고
올립니다.
우측으로 밀었다가 들고, 네.
막아보고. 예.
여기에서 들배지기를 마지막에 하는데 조금 위험했어요. 허리를 제압당해서 돌아갈 뻔했는데, 네.
오, 그렇네요. 자, 동갑내기 두 선수의 대결.
자, 시작됐고요. 들배지기. 자, 돌아야 되는데요.
자, 들어서 오, 성공입니다.
성공합니다.
청사빠 썼어요. 이게 드는 힘을.
자, 지금 들배지기 맞붙었다가
예. 어우, 예.
네, 양 선수의 강한 힘이
아주 낮은 자세에서 잘 뽑아들었고요.
예.
맞부딪히고 최희건 선수의 빗장거리까지 연결이 됐었던 첫 번째 판이었습니다.
들고 빗장. 야. 찍어버립니다.
자, 다시 한번.
계속 맞붙고 있어요. 들어보고 끝나자는 승부에서 밀어치기 홍사빠.
자, 밀어치기. 네.
네. 야, 그리고 내내 쉴 틈이 없었거든요. 두 선수의 경기 시간.
그렇죠. 네. 아, 지금 자, 파고 들어갑니다.
야, 오. 홍사빠는 잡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삿바를 마주 잡고.
뒤집기 하지만 실패.
뒤집기. 아, 실패. 무너집니다.
했어야 되는데 공간이 너무 많이 비었어요, 지금.
예.
이 뒤집기라는 기술은 네, 저 공간이 없어야 되거든요.
아하, 오금이 잡히자. 에, 어우, 예.
두 번째 판.
그쵸.
킥까지. 자, 밭다리 기술 빠졌고요.
자, 밭다리 들어갔다가 빠지고 다시 들리고 청사빠 박주환이 들고 있습니다.
자, 번쩍 들었어요.
자, 걸어보고 자, 타이밍을 보니 여기서 좀 선택이 빨라야 되죠.
아, 그렇죠. 이 박주환 선수는 뒤쪽으로 던질 수가 있는데요.
아, 야, 야, 1대0.
자, 등사빠채기.
이재영 선수.
예, 수원시청의 임태혁 선수가 아주 잘 구사하는 기술인데, 야, 진짜 등사빠채기 기술이요.
아, 야, 아까 박주환 입장에서 빠르게 승부를 냈어야 되는 건데 결국은 이렇게 좀 당하고 말았네요.
네.
세 번째 판 시작하고 들어가 밀어치기 청사빠 박주환.
자, 밀어치기.
선수입니다.
아, 지금 밀고 빗장거리 들어오는데 슬쩍 피하면서 밀어치기로 네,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지훈 입장에서
자, 들었습니다.
파워 들고 자, 다시 덤벼보지만요.
번쩍 들었고요. 자, 잡채기.
잡채기 끝냅니다.
지금 완전 들배지기 기선제압 당했거든요. 번쩍 들려는데 팔을 슬쩍 빼서 네,
그쵸. 오, 들렸는데
장관의 왼팔을 제압하면서 잡채기 기술. 네, 간단하게 지금 이제 조금 더 낮추려고 오른다리를 빼다가 경고를 받은 겁니다.
예, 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네, 경고패가 되겠네요.
아, 자, 경고가 쌓이면서 청사빠 김성재가 이렇게 스코어는 3대3 동점.
지금 자, 들배지기 맞붙었습니다.
그렇죠. 자, 들어봅니다. 들어봅니다. 힘싸움인데요.
잡채기가 성공합니다.
청사빠.
자, 일단 들배지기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잡채기가 함께 들어갔거든요. 아,
오,
안종옥 오른쪽 어깨 좀 위험해 보이죠?
예.
네.
자, 뭐 비슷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요. 일단은 원심.
판정 결과 홍사파 어깨가 다 정사파 승입니다.
그렇죠.
네, 비디오 판정 결과도 주심의 판정과 같았습니다.
원심 내려가죠. 자, 두 번째 판 준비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빗장거리!
갑니다. 밑장거리 홍사빠 안정환. 여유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아, 이거는 배짱이 좋은 거예요. 이 빗장거리는 저 다리가 빠지는 순간 들배지기 그대로 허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받아주다가 와, 내가 딸려 올라가는 건데.
그렇죠. 아주 승부수를 그냥 과감하게 던졌습니다.
이야, 짱거리 유독 예.
네. 요거 네, 한 선수에게 두 번 하기는 좀 위험한 기술이에요.
아, 그렇네요.
아, 지금 마지막 한 판입니다.
갑니다. 마지막 승부는요.
맞붙었어요.
들고 힘싸움.
들배지기 잡채기.
아, 잡채기 홍사빠 안정환 경기대학교를 결승전으로 이끕니다. 시작합니다. 첫 판.
자, 들고 버텼는데요.
자, 들배지기 들어야 되는데요.
와, 야, 결국은 넘깁니다.
성공합니다.
홍사빠 박정민 승리.
몸을 보면은 야, 정말 이 근육들이 이 definition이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이 갈라짐이 다 보일 정도로 지금 근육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야, 그렇네요.
네.
와, 갑니다. 자, 두 번째 판에 반대로 들었어요.
자, 이번에 역으로 들었어요.
반대로 청사빠가 들고 밀립니다.
들어서 안다리, 안다리 기술 성공합니다.
홍사 이 역할을 박정민이 아주 잘해줬습니다. 사실은 지금 박현우가 먼저 들었죠. 자, 방어를 하다가
네. 아, 여기에서 삿발을 빼는 게 아니었어요. 지금 안다리 기술 바로 들어.
아, 삿발을 때려는 의도는 뭐였을까요?
네. 들배지기 하기 힘들어요.
야, 들진 못했어요. 들진 못했어요. 다시 한번 다시 들어봅니다. 돌립니다. 버팁니다.
자, 안다리, 안다리 기술.
결국 안다리 먼저 넘어집니다. 청사빠 성민수의 승리. 이번 판은 많이 위험했죠.
아주 위험했어요. 어깨가 가슴 쪽까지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예. 자, 계속 들고 돌려보려 했던 성민수인데 이걸 또 잘 버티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안다리 감죠.
야.
아, 좀 허리 삿발을 끝까지 잡고 좀 강하게 당겼어야 되는데 뒷무릎을 잡으려다가.
오. 상황인데요. 두 번째 판.
자, 오금을 잡아야 되는데요, 홍준혁이 이제.
네.
아, 배지기 그대로 안다리 기술!
아, 순간적으로 안다리로 막아냈습니다.
안다리 기술!
홍준혁. 홍사빠 승리 1대1. 자, 여기서 타이밍을 보다가 들자.
지금 그렇죠. 지금 너무 높잖아요, 자세가.
오.
성민수가 안다리 기술이 들어가기가 아주 좋았어요. 성민수.
예. 자, 청사빠는 지금은 공간을 많이 빼앗긴 상황에서 들어봅니다.
자, 배지기 쉽지 않아요.
들어봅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계속 밀려보고.
자, 밀어치기 잡채기!
야, 홍사빠 홍준혁 2대0 앞서갑니다.
저렇게 되면 자, 끝까지 기다렸다. 이때 뭐 안다리도 들어갔어도 되는데 잡채기로 네, 마무리를 짓습니다.
야, 홍준혁도 대단하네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씨름이.
예, 갑니다. 첫 판은요.
자, 일단 방어해주고요.
자, 유연함과 단단함의 싸움인데요.
자,
자, 홍사빠가 들고 들어갑니다. 안다리.
잡채기!
와, 연정이 호우. 강병우, 청사빠.
힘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아, 별로 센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잘 안 넘어져요, 이 강병우 선수가.
예. 와, 이걸 버텨냈어요.
아, 지금도 좀 아주 힘있게 잘 들었는데 아, 마지막에 여기에서 잡채기가 돌아갑니다.
예. 와.
센데요, 강병호는.
아, 갑니다.
네.
두 번째 판 들고 방어하고 걸었어요.
아, 호미걸이, 호미걸이, 호미걸이 들어갑니다.
호미거리. 와!
강병호.
좋습니다.
자, 강병호가 일단 동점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놨습니다. 자, 지금도 들릴 듯 말 듯 들릴 듯 말 듯 하다가 저 호미걸이.
아, 이거 아주 중요한 판이었어요. 와. 야, 와.
아, 네. 전략 바꿔야 되죠, 이제.
야, 다른 패를 보여야 될 텐데요. 아, 들고 버티고.
자, 들어 올려서요. 자, 이재준.
자, 이재준이 들어요.
자, 방어 좋죠.
청사빠가 들어요. 방어하고 있어요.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기술!
걸었어요. 걸었어요. 안다리.
네.
네.
지금도 이재준이 몇 번이고 들려고 했는데 잘 방어하다가 자, 안다리 기술.
그쵸? 네. 이야, 완벽한 안다리로. 두 번째 판은요.
자, 이번에 들배지기.
다시 한번 버텨보고.
자, 다시 한번 안다리 기술!
이야, 또 가네요. 안다리. 야, 들어서 끝내려 했던 이재준의 어떤 예, 전력을 다한 야, 승부였는데.
네. 힘을 슬쩍 받아줬다가 아래쪽이 빈틈이 보이자마자 그냥 안다리 기술.
야,
다시 한번 들배지기.
자, 힘을 써봅니다.
자, 잡채기.
부딪혀봅니다.
밀어치기.
청사빠 정패. 예.
자, 지금도 낚시거리가 들어가자 무너졌어요. 중심이 여기서.
예, 여기서 돌릴 때, 아.
예.
자, 신입생 두 선수의 대결 첫판 홍사빠.
아, 그대로 밀어치기.
예, 볼까요?
자, 지금 들려고 하는데 그냥 자신의 몸을 던지죠, 이재용이.
야, 그렇네요.
네. 자, 시작했고요.
갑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려 하는데요.
자, 들어 올립니다. 들배지기.
야, 걸렸고 버텨보고 다시 빠져나오고 다시 빠져.
자, 오금 잡아서 성공합니다.
잡혔어요. 오금이 잡혔습니다.
자, 류재현 주심이 보는데 이 류재현 주심도 고등학교 시절에 선수권 우승을 차지했어요. 자, 밀어치기.
야, 밀어버려.
잡채기.
그렇네요.
자, 들배지기 붙다가 박정민이 밀어치기 들어오는데요.
네.
강태수가 잡채기로.
두 번째 판.
자, 들었어요.
자, 이번에 반대로.
자, 강태수 방어 잘하고 있고요.
자, 홍사빠가 들었습니다.
자, 빨리 처리를 해야 될 텐데요.
아, 떨어질 때 홍사빠 박정민.
이후에
오.
야, 저 다리를 빼내는 <laughs> 속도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예. 진짜 빠르네요.
네. 자, 자세 잡았고요. 자, 들어 올렸습니다.
시작합니다.
먼저 강태수 하지만 안다리 기술 걸렸어요.
예, 다시 들어요. 다시 버티고. 안다리를 걸렸는데
안다리가 걸렸어요. 밀어야 되는데요.
안다리가 넘어가질 않아요.
자, 안다리 기술.
버팁니다.
자, 안다리 기술 성공합니다.
결국엔 넘깁니다. 정삽.
혹시 이 인하대학교의 무패 행진을 경기대학교가 제동을 걸 수 있겠는데요.
와. 야, 제동을 걸지.
자, 마지막 안다리 기술인데요.
야, 인데요.
밑으로 파고드는 홍준혁이 만난데요.
자, 첫판 가는데요.
자, 턱걸이 기술.
하, 덧거리 홍사빠 홍준혁.
이런 선수들한테 지금처럼 들배지기를 확실하게 회전까지 빠른 동작으로 네, 상대를 엎지 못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덮거리 기술 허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홍준혁도 준결승에서 자기보다 큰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고, 아, 두 번째 판.
자, 오금 잡았습니다. 자, 어깨 이제 파고 내려가는데요.
자, 잡았죠. 파고 내려갔다가.
자, 최지호 허리서파 잘 잡고 있습니다.
네. 자, 들어요.
자, 들어 올렸고요.
아, 막아봅니다.
자, 낚시거리!
아, 걸리네요. 자,
자, 지금 들어 올리자마자 오른쪽 무릎에 홍준혁이 타죠.
그렇죠.
자, 내려놓으면서 낚시거리가 걸렸어요.
네, 아. 그러니까 발등 끝까지 이렇게 부딪히는 모습들을 보면 될 텐데요.
네.
분위기를 빨리 깨줘야 될 텐데요.
아, 들어 올렸어요.
또 들었어요.
자, 또 한 번 낚시거리!
또, 야, 또 걸어요. 이번엔 버텨요.
자, 밀어치기!
풀었다! 밀어서 가고 있는 경기대학교.
자, 지금도 다시 한번 내려놓다가 낚시거리 걸었는데, 네, 여기에서 방향을 바꿔서 밀어치기로 <laughs> 해야 되나요?
자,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세 번째 판은. 와. 자, 갑니다. 첫 판은요.
자, 밀어치기!
밀어서 홍사빠. 네.
지금은 이제 빗장거리 못 갈 거 알고 마음 놓고 밀어버리죠.
못 가니까 자, 그거였구나 하고 이제 밀어서 경고를 안 왔지만 한 판을 가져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네.
이혁준.
자요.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두 번째 판.
자, 들배지기 맞붙었고요.
야, 들고 힘써. 야,
잡채기!
이거는 그냥 이겨야 이제 선택권이 좀 어떤.
그렇죠.
자, <laughs> 와.
자, 믿었던 이성은 감독이 믿었던 이혁준마저 지금 한 점을 내주면서 1대1이에요, 두 선수가.
자, 여기서 한 판이라도 내줬다는 건. 세 번째 판은요.
자, 빗장거리가 빠집니다.
와! 와! 야, 버텨요, 버텼어요, 홍사빠!
선수가 졌지만, 자, 그래서 빗장거리 들어왔는데, 아, 대비하고 있었어요, 이혁준이.
야, 네. 와, 이걸 야, 받아치면서 이혁준이 자, 가슴을 정말 쓸어 내립니다.
아,
자, 안종욱도 굉장히 잘 싸웠는데요.
네. 누가 먼저 뽑아드느냐인데, 자, 뽑아듭니다.
첫 판! 자, 들고 걸고 들고 걸고 와!
자, 강준수가 하지마 김한수.
승리 이후에
이거 강준수 이거 다 잡았던 곡인데요. 여기에서 배지기 완벽하게 다 넘어갔잖아요.
그렇죠. 야, 끝났다 싶었어요, 정말.
마지막에 뒤집어 버립니다.
야. 자, 끝까지 정말 예.
아, 끝까지 삿발을 당겼어야 되는데 저 허리 삿발을 빼는 게 페인이었네요.
우와.
자, 시작했어요.
갑니다. 자, 들고 야, 청사빠 강준.
다시 한번 들배지기. 자, 충분히 당겨놓고 침착하게 해라. 홍성태 감독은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
지금은 뭐 끝까지 삿발을 당기면서 완벽하게 마무리를 졌죠.
같아요. 정말요.
유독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어요, 경기대학교.
자, 이 대회에서의 또 4연패를 달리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네. 지금 뭐 5연패한다? 이건 뭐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경기대학교는.
그렇죠. 와.
아, 네.
<laughs> 자, 들고 야, 버팁니다.
들어 올렸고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버텨요. 안다리로 버텨요.
자, 잘 밀고 있는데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버텼어요.
자, 안다리 기술.
야!
자, 뿌려치기.
와, 뿌려치기.
밀어서 지금 압도적이었거든요, 밀어치기는.
맞아요.
아, 조금만 더 밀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데 여기에서 안다리 기술도 빠지면서 아, 이 잡채기 기술이 안 들어갔고.
맞아요. 예. 자. 야. 야, 그야말로 상대의 정말 파상 공세를 잘 버텼던 김준태입니다.
아, 선제 공격을 잘 안 해요, 보면 김준태가.
아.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지켜보자.
보고 나서
이후에 라든지 반대 기술 한번 하면 좋죠.
네, 두 번째 판 갑니다. 들어보다가 자, 다리 끼고요. 자, 풀고요.
자, 안다리 빠졌고요.
안다리 풀고요. 다시 걸고요.
자,
들고요. 야, 넘어져!
아, 들배지기 선수.
예.
아, 지금도 모든 공격 그냥 다 들어와봐. 받아주고 나서 네, 마무리 공격 그냥 간단하게.
그러게요. 야, 이용욱입니다.
네.
첫 판, 첫 판. 자, 걸어서 와, 이거 빠졌어요.
자, 밭다리 기술 빠졌고요. 빨라요.
피했어요.
아, 밀어치기.
야, 결국 넘깁니다. 이용욱 첫 판에.
세 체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이용욱의 힘을 받아내기는 조금 역부족이었던 판이었어요.
네.
하지만 이 밭다리 기술 빼내는 거 보면 역시 스피드가 좀 아래 체급이다 보니까.
두 번째 판은요.
자, 밭다리 기술 뒤치기 성공.
자, 밭다리를 넘기면서 가볍게 이용욱. 자, 이제 마지막 선수들 장건과 이재용의 대결. 자, 굉장히 빠른 선수 갑니다.
힘으로 자, 들었습니다.
중요한 첫 판이에요. 들고 야, 청사빠.
들어뒤집기. 지금 이재용 선수가 체중이 105kg인데 두 다리 다 들렸거든요.
야, 그러게요. 와.
105kg을 들어서 저렇게 뒤로 뒤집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야, 아, 자, 숨죽여서 볼 수밖에 없는 경기인데요.
들어뒤집기로 첫 판을 가져옵니다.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뒤집기.
아, 또 들었어요. 야!
경기대학교 우승입니다.
경기대학교의 대환 5연패입니다. 79회 전국 씨름선수권대회 대학교부 단체전 우승 경기대학교입니다. 자, 올 시즌 지지 않는 팀 인하대학교를 무너.